눈사람 호텔 리뷰입니다. 이번에는 제주 신화월드에 왔는데요. 신화월드란 여러 호텔 브랜드가 모여있는 리조트 복합단지입니다.
지하 주차장으로 꼭 가야 돼.
이건 꿀팁인데 지하 주차장을 이용하려고 직원에게 요청해서 미리 파킹 키를 받았어요.
우리는 메리어트관으로. 땡볕에 차 안 돼서 너무 좋아. 지하로 와야 돼.
저는 신화월드 두 번째 방문인데요. 예전에는 신화관을 이용했고 이번에는 메리어트관을 예약하게 되었습니다. 서로 비교해서 알려드릴게요. 지하에는 카지노가 있었고 일 층으로 올라가면 여기가 메리어트관 로비입니다. 천장에는 물방울 모양과 물고기 장식이 있었고요. 물결치는 벽면 장식이 아주 멋있었어요. 그리고 메리어트 엘리트 회원 전용 카운터가 있어 편히 이용했습니다. 정말 친절하시더라고요. 체크인하고 방으로 올라갔습니다.
우리 가방이 와 있어.
딜리버리 서비스 만족스럽네요. 객실 인테리어는 신화관이랑 똑같았어요.
하나는 킹 베드고 하나는 엑스트라.
침대 하나 더 있는 방으로 업그레이드 해주셨습니다.
테라스 있고. 오, 괜찮다. 오, 너무 좋다. 와우, 더워 근데. 여기가 성산일출봉 수영장이래요. 오, 베이지 톤이 너무 이쁘다, 화장실.
욕조 있었고 호텔 어메니티로는 로션, 샴푸, 린스, 샤워젤이 있습니다. 밖에 헤어 고무줄, 빗, 면봉, 화장솜도 있어요. 변기는 자동 오픈형이었고요.
화장실 갈 때마다 얘가 자꾸 인사해요.
다 비쳐, 변기가. 어, 이거 다 무료래. 미니바 무료인 게 신화관과 다르네요. 그리고 캡슐 커피와 핫포트, 티비 옆 찬장을 열어보면 컵이 세팅되어 있습니다.
열면 제주도라고 오설록 차가 이렇게 있네. 피치 블랙티, 제주 녹차.
또 옷장 안에는 메리어트 가운과 다리미, 슬리퍼가 있어요.
어, 안녕하세요.
초콜릿이랑 마카롱 제공해 드리려고 하는데 편안한 시간 되십시오.
아, 어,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직접 초콜릿과 마카롱을 주고 가셨는데 진짜 너무 친절하시더라고요. 이제 리조트 시설을 좀 둘러볼게요. 여기는 이십사 시간 운영되는 피트니스 센터. 여긴 실내 수영장인데 에어컨을 엄청 빵빵하게 틀어놨는지 추웠어요.
아, 모실
그리고 락커, 유아용 구명조끼, 유아용 풀이 있습니다. 실내 수영장과 야외 수영장이 서로 연결되어 있어요. 야외는 아침 열 시부터 일곱 시까지 운영하는데 중요한 건 수영장 이용 시 큐알 사전 등록이 필수입니다.
좋구만.
밥 먹을 겸 쇼핑몰 구경 왔어요. 예전에 신화월드 왔을 때 뭔가 텅텅 비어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전부 입점되어서 분위기가 그때랑은 다르더라고요. 참고로 카톡 채널 추가하면 던킨에서 아메리카노를 주길래 무료로 커피 한잔 했습니다. 저녁엔 신화 테마파크에 놀러갔어요. 저희는 메리어트에서 빅쓰리권을 제공해서 갔지만 원래 입장만 하는 건 무료입니다. 신화 테마파크는 라바 캐릭터가 메인인데요. 개인적으로는 티니핑 캐릭터를 메인으로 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마 인기가 어마어마했을 텐데 말이죠. 티니핑 회전목마, 티니핑 퍼레이드, 관련 상품까지. 와, 상상만 해도 부모들 지갑이 위험해질 정도네요. 금요일, 토요일에 불꽃놀이는 꼭 봐야 돼요. 특히 마지막 하이라이트가 장관입니다.
다음날 아침 조식 먹으러 왔어요.
줄 서 있어.
한 이십 분 정도 기다린 것 같습니다. 스카이온 파이브 다이닝은 오 층이었고 뷔페 가격은 다음과 같습니다. 드디어 입장했어요. 장사가 잘 되는지 사람들이 진짜 엄청 많았습니다. 여기 직원분들도 정말 친절했어요.
넓은데? 안에도 있고.
유아용 식기가 준비되어 있었고 이제 본격적으로 메뉴 한번 살펴볼게요. 신선한 샐러드 코너엔 훈제 연어, 단호박 샐러드, 매콤했던 상하이 새우 샐러드, 감자 샐러드, 연어 샐러드가 있고요. 옆에는 또 연어구이, 어, 연어 요리가 좀 많네요. 그리고 돈가스, 오크라, 제육볶음, 생선 떡갈비, 크림스프, 김치찌개, 북어국이 있습니다. 또 옆에는 베이컨과 다채로운 계란 요리들이 있었고요. 그 밖에 소세지, 토마토, 감자튀김, 브레드 푸딩, 와플이 있습니다. 여기는 라이브 쌀국수 코너, 그리고 육회 비빔밥, 한식 반찬, 낫또와 연두부도 있어요. 옆에는 요거트와 당도 높은 제철 과일, 그리고 통조림 과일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시리얼, 치즈, 다양한 빵이 있었는데 따로 세팅된 크루아상이 있어요. 이런 건 경험상 꼭 먹어줘야 합니다. 주스가 여섯 가지나 있었고 직원에게 커피 주문 가능했어요. 특히 디톡스 메뉴가 있어 궁금해서 마셔봤는데 엄청 찐득해서 카페라떼로 다시 바꿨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식사를 시작해봅니다. 여긴 연어 요리가 세 가지나 되길래 먼저 먹어봤어요. 역시나 신선하고 맛있더라고요.
엄청 맛있네.
크루아상이 정말 일품이에요. 개인적으로 제일 맛있었던 육회 비빔밥, 열무김치랑 국과 함께 든든히 먹었습니다. 낫또와 연두부도 가져다 먹었어요.
자몽에다가 꿀 발라서 꿀자몽 하면 진짜 맛있어.
제주 신화월드 재방문한 저의 소감은요? 한마디로 너무 만족스러운 호캉스였습니다. 리조트 시설, 쇼핑몰의 편의성, 테마파크 즐길거리는 말할 것도 없고요. 직원들이 너무너무 친절하더라고요. 호텔이니까 당연히 친절한 거 아니야? 생각해도 여기는 서비스에서 다정함이 느껴졌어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